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 다니엘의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라. 다니엘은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즉 이스라엘 백성이 칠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어서 다니엘의 태도를 오늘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 쓰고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죠. 즉 다니엘은 이스라엘 백성이 당하는 또한 당하고 있는 그 어려움 속에 금식을 합니다. 또한 베옷을 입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재를 덮어 쓰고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니엘처럼 동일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죄를 인식하고 그 죄를 인식하였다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변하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다니엘은 큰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나 국가적으로 백성이 범한 죄에 대해서 철저히 생각하고 고민하는 모습을 말씀을 통해 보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이러한 마음을 갖고 브라질과 한국을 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이어서 오늘 말씀 다니엘의 태도를 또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 삼 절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였다라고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기도했습니다. 또한 간구하기를 결심했습니다. 우리 백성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겠다. 그리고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또한 그 백성이 범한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죄를 범하였다면 이러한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죄를 인식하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의 죄를 자백하는 이러한 모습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다니엘처럼 우리가 죄를 범하였다면 하나님께 나아가 붙잡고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말씀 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지금 다니엘은 자신의 죄악에 대해서, 그 백성의 죄악에 대해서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죠. 이어서 십사 절의 내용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다니엘은 그 백성의 죄가 다른 사람에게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 백성의 죄가 그 백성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그러한 인물들이 드러나죠. 아담이 죄를 범했을 때 하와 때문에 그랬다. 하와가 죄를 범했을 때 뱀 때문에 그리하였다. 그러나 다니엘을 보십시오. 다니엘은 이 죄는 우리 백성이 지은 죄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야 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과비바교회 성도님들이 다니엘처럼 이러한 마음을 온전히 가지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지역을 변화시키고 우리 나라를 변화시키고 또한 브라질을 변화시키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